안녕하십니까. 한길채권매칭 npl 자문업을 하고 있는 대표 임준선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현재 진행하고 있는 변형된 채무인수가 아닌 오리지널, 오리지널 채무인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사실 이러한 사안은 보기 어려운데요. 제가 자료가 있어서 어, 스터디 차원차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종시 공장이고요. 대전법원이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구 제작업체였습니다. 아, 토지는 삼천백 평, 건물 삼천백 평, 감정가 사십육억, 최저가 삼십이억, 낙찰가 삼십오억. 아, 처음에는 이게, 어, 채무인수로 저희가 채권을 매각했다가 이게 채무인수 계약이 부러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종국에는 제가 론세일로 팔았거든요. 그래서 이 낙찰가 삼십오억은 최종 론세일 계약자가 가져가는 금액입니다. 저희는 유동화회사니까 론세일로 팔아서 잔금만 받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슈로는 채무인수 계약, 계약 해지, 이게 이제 계약이 부러진 거죠. 두 번째로는 그래서 제가 다시 론세일로 그냥 깔끔하게 종결했습니다. 자, 히스토리 보겠습니다. 어, 유월 이십팔일에 어, 이십구억으로 채무인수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입찰 참가했겠죠. 그래서 저희가 배당을 받지 않겠다라는 법원에 승낙서 제출합니다. 여러분, 어, 법원 경매 절차는 부동산을 환가하는 방식이죠. 환가를 하면은 배당을 받아야죠. 근데 채무인수는 나 배당 안 받을래. 그러니까 내 근저당 말소하지 마. 이게 채무인수입니다. 반대로 어, 뭐 내가 임차인이라든지 내가 근저당권자입니다. 근데 받을 돈이 있어요. 그러면 상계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 채무인수의 반대는 상계 신청이죠. 채무인수는, 어, 재판부에 나 배당금 안 받을 테니 내 근저당 말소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는 거고, 어, 상계 신청은 내가 배당받을 금액을 상계해달라. 예를 들어서 내가 낙찰을 십억에 받았다. 근데 내가, 어, 그 십억에 대해서, 어, 뭐 근저당권자이든 임차인이든 내가 배당받을 권리가 칠억이 있다. 그러면은 십억에서 칠억을 뺀 나머지 삼억만 잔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이게 상계 신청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채무인수는 나 배당 안 받을래. 그러니까 내 근저당 말소하지 마. 이게 이제 채무인수고요. 뒷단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승낙서를 제출하니까 당연히 재판부에서는 이제 매각 허가 나왔겠죠. 근데 나중에 이제, 어, 근저당이 말소되지 않고 잔금을 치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육 개월 안에 이 채무인수 계약자가 refinancing을 해서 저희 근저당권을 말소를 하고 변제를 해야 되는데 그 refinancing이 안 돼가지고 계약이 부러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아, 십사 년도 구월 십오일에 어, 경매를 넣었죠. 어차피 저희도 경매가 진행이 돼야지 재주를 피우니까요. 그래서 어, 십이월 오일에 론세일 계약서 이십구억 오천. 요때는 이십구억이고 이때는 왜 이십구억 오천일까요? 네, 타이밍이 지연됐으니까 제가 오천만 원 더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저희가 론세일 잔금 받았으니까 이제 근저당 이전했겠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다 끝난 거죠. 이 다음부터는 론세일 최종 매수자일 것이죠. 그래서 론세일 그 매수하신 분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낙찰가 삼십오억으로 이렇게 낙찰 받으셨죠. 그래서 경매 절차가 이제 종결이 된 겁니다. 참 이게 보기 어려운 건인데요. 한번 한 열 번 정도 들어보세요. 그래야지 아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오리지널 채무인수 계약은 대단히 보기 어렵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가능합니다. 현재도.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이 타경. 이건 이제 채무인수 계약이 오리지널. 그래서 이 장땡땡님이 삼십오억에 낙찰 받았고 채무인수 계약을 한 거죠. 자, 보시죠. 이천십사 타경. 이거는 제가 이제 론세일을 팔아가지고 유땡땡님 외 두 명이 이제 낙찰을 받은 겁니다. 이거는 채무인수 이천십이 타경은, 그리고 이천십사 타경은 론세일 채권 양수도 계약입니다. 그에 따른 경매지고요. 자, 보시죠. 채무인수 계약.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요지는 어, 진짜로 채무를 인수한다는 계약입니다. 한번 살펴보세요. 이거는 뭐 우리 론세일 계약서 많이 보셨죠? 노멀한 문구입니다. 이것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저희가 최고가 매수인 산정이 되면은 일주일 있다가 재판부가 매각 허가 결정이 나오죠. 매각 허가 결정 나오기 전에 이거 제출해야 됩니다. 상계 신청서든 채무인수든. 그래야지 그 조건부에 따라서 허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채무인수에 관한 승낙서 해가지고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근저당권자인데 누구누구에 대하여 부담하고 있는 다음에 채무를 인수하여 매각대금의 일부 지급에 대신하는 것에 승낙, 승낙합니다. 대신하는 것에. 무슨 말이죠? 나 배당 안 받을 테니까, 받은 걸 할 테니까 나 근저당 말소하지 마. 나 배당 참가 안 할래. 이 의사 표시입니다. 그래서 조건, 이제 채권 표시는 이거고요. 삼십, 삼십육억 원금만요. 그리고 채무인수의 조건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배당금은 채권 변제에 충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이거를 승낙서 제출하니까 이제 매각 허가 결정 나왔죠. 이렇게. 그래서 사건번호 나오고 최고가, 최고가 매수 신고인 가격 삼십오억. 별지기대 부동산에 대하여 최고가 매수 신고인 위살막에 매각을 허가한다 해가지고 사법부장관님이 도장을 꽝 찍었죠. 이 승낙서가 허가 결정 나기 전에, 여기 허가 결정 나기 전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상계 신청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화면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소유권 이전 됐죠. 강제경매, 인환 매각. 이거는 채무인수입니다. 이제 이거는 근저당권 이전이고요. 질권대출 있죠. 동부저축은행. 질권저축이 뭐죠? 질권, 질권 설정. <laughs> 론세일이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확정채권 양도는 엔피엘이고 론세일입니다. 그럼 근저당 또 있죠. 근저당이. 네, 이것도 확정채권 양도. 이게 있죠. 네, 이것도 당연히 질권대출, 근저당권부 질권 이렇게 있죠. 아, 위치는 세종시인데요. 아, 보시면 남청주 아이씨고요. 음, 여기 세종시. 네, 저는 고향이 논산인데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는 많이들 아시니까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네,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제 공장에 들어가는 입구고요. 이 공장 컨디션입니다. 좀 안 좋죠. 좀 많이 낡았고요. 그리고 내부 전경입니다. 뭐 내부도 뭐 그냥 그렇습니다. npl 물건답죠. 요 정도 돼야죠. 아, 그리고 아, 당초에 그 채무인수 하신 분은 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옥상, 옥상이 넓습니다. 이 옥상에다 태양광 설치하신다고 그때 채무인수로 이제 사셨는데 자금이 좀 꼬이시고, 어, 좀 그러셔가지고 이 태양광을 옥상에 한다는 취지로 했었는데 그게 잘 안 풀려가지고 계약이 부러졌던 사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변형된 채무인수고 채무인수 승낙서 제출해서 이 허가 결정이 나오는 게 오리지널 찐 채무인수 계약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떠드는 게 어, 여러분들 스터디 하시는데 도움이 되라고 제가 떠드는 겁니다. 한번 보시고 또 보시고 해, 하셔서 그래도 지금 뭐 변형된 채무인수 계약도 보시고 또 오리지널 채무인수 계약도 아시고 채권 상계 신청도 이번에 한번 공부하시고 아, 그런 바람으로 한번 또 유튜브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